안녕하세요. 벨라의 시와 함께하는 시간입니다. 노래 골드스미드. 사랑스러운 여인이 남자에게 몸을 맡기고 그가 배신했음을 뒤늦게 알았을 때 무슨 주문 있어 그의 우울함을 달래주고 무슨 재간 있어 그의 죄를 씻어줄까. 그의 죄를 가리고 사람들의 눈으로부터 그의 수치 가릴 단 하나의 재간은 배신한 남자에게 뉘우침 주고 그의 가슴 아프게 후벼줄 단 하나의 재간은 죽는 것뿐.